낭만. 오나즈치나 긁어볼까?
Spirits protect you.
우리 크샬은 너무 많이 긁었으니까 오나즈치나 긁어봅시다. 테오 긁을까? <clears throat> 패던 놈 패요? 알았어요. 크샬 팰게요. 아, 내 방 크샬 정말 불쌍해. 내가 생각해도 맨날 패, 맨날 크샬 두드러 맞아 그냥.
I wish you luck.
크샬 좀 불쌍해. 사실이요. 너희들 무기 바꾸자. 번개. 마비가 너무 잘 걸려. 너희들이 너무 잘 패가지고. 어, 이게 맞는 것 같아 얘들아. 가보자. 아, 어, 잭스 바지 강화 안 한 것 같은데. 아, 뭐 괜찮겠지. 지금. 그치. 눈덩이 던진 만큼 느려졌을 테니까 천천히. 그치. 전화위복 발동. 몸통 긁어서 패는 세팅이니까 배경직 때만 머리 노리고 평상시에는 몸통 긁기. 내방 크샬은 죽도록 대가리 깨지기. 너무 꼬리로 가졌네? 괜찮아. 재밌잖아. 긁어 그냥. 긁기.
강화지속 체감되죠? 지금 몇 번을 긁었는데 절반이야 아직도. 그냥 이렇게 계속 미는 거야. 움찔거리면서. 지금. 어, 뭐야. 무서워 무서워. 왜 그래. 그렇지. 사실 얘한테는 대경직이 그렇게 안 중요해요. 어떻게 보면 그냥 긁을 거기 때문에. 둔기 챙길 걸 그랬나? 강아지 이리 와봐. 강아지 이리 와봐. 어차피 긁는 거 무지성 긁기라. 내려오겠지? 엄마, 뭐, 뭐야? 아우, 저거 두 번이구나. 놀랬네. 소경직을 엄청 일으켜서 그냥 패는 거지. 그래도 가끔씩 이렇게 대경직 한번 봐주고. 지금까지 한 번도 머리를 대경직, 어머, 터져버렸네. 이거는 뒤로 그냥 긁자. 엄청 안전해. 이런 애들 상대로. 아, 그냥 강화지속으로 패자. 소경직 움찔움찔. 얘도 그만하고 싶은데 계속 움찔거리니까 힘든 거야. 머리 쪽으로 한번 긁어볼까? 가자. 그쵸, 파이리가 완전 짱짱은 아니니까 갈리긴 할 거예요. 그리고 비약점 때리는 거잖아, 어쨌든. 당연히 갈리죠. 어머나!
그렇지. 아, 으, 스릉. 오메. 이거 타이밍 맞춰보자. 타샤! 그렇지. 어메. 음. 어, 위험해 보이니까 그냥 온다. 뭐야? 해골이야? 따샤! 그렇지. 끝났는데? 육 분 팔 초. 음. 물약을 좀 먹었죠? 비약? 두 번? 오 분대는 들어가겠다. 대경직을 못 보는 건 단점. 솔직히 대경직 때 머리에 벌레철사배기 꽂는 게 훨씬 이득이긴 해요. 근데 이거는 그냥 몸통만 긁어서 패자는 심한 둔기니까. 어. 강화지속이 좀 한수인 것 같아, 생각보다. 강화지속. 강화지속, 무지성, 귀인 공무, 쌍검. 긴 강화 운영인 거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유박. <laughs> 나 오늘 뭐가 허전한가 했더니 이제 알았어. 오늘 유튜브 채팅창, 트위치 채팅창이 안 켜지네? 오류 났나?